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시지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함께 읽죠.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기다리는 믿음은 기대를 갖게 합니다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을 환영하는 분은 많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며 비판하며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할 무렵 그분의 한가, 그분과 함께 꿈을 나눈 사람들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조차 그분을 사실은 온전히 이해를 하지를 못했지요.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하고 예수님은 외롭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세상 사람들은 그 반응이 조롱, 멸시, 불신과 빈정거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으로 반응을 했지요. 요한복음 칠 장 말씀에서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의심하고 조롱하며 민중을 선동한다고 법석을 떨었습니다. 심지어는 귀신 들렸다고 하면서 몰아붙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반대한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의 친동생들도 있었습니다. 가족이나 종교 지도자들, 무리들이 예수님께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며 반대했습니다. 오늘의 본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 시작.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당시의 그 종교적 분위기는 예수님에 대한 적, 적대감으로 아주 팽배했습니다.
특히 유대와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갈릴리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적으로 형제 넷이 있고 누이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의 가족관계가 잘 나타나 있는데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거기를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뇨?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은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 예수님의 가족사항이 잘 기록이 돼 있죠. 예수님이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고 다닌다고 가족들이 상당히 우려하고 당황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나의 피는 참된 음료도다, 음료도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참 황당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에 대해 가장 힘들어한 사람은 바로 가족이고 그 중에서 예수님과 함께 지낸 자라난 형제들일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예수는 미쳤다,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며 죽이려 하자 가족의 입장에서는 매우 당황하고 괴로웠을 것입니다. 이 절, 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동생들이 예수님을 유대로 갈 것을 권면합니다. 유대에 가서 능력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인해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형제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의심하는 단계를 넘어서 다소 조롱까지 하는 듯해 보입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사 절 시작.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동생들은 예수님께 나타내기를 원하면서 묻혀 지는 것은 묻혀 지내는 것은 모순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의 시각으로 보면 당연하겠죠. 지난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의 동생들과 똑같은 주장을 펴는 그런 신학자들도 많았습니다.
즉 예수님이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생각하고 스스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인간으로서의 예수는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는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휴머니스트 정도로서 예수는 좋은데 뭐 물 위를 걸었다거나 오천 명을 먹였다거나 또는 죽었다 부활했다거나 이런 예수는 언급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피에 관한 이야기는 감각적으로 이성적으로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수군거리며 비꼬았습니다. 다음은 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시작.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영적인 부분은 피를 나눈 형제, 가까운 친척이라도 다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육적인 문제는 이해할 수 있지만 영적인 문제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성령 받은 사람은 서로 피를 나눈 형제 사이는 아니지만 형제 이상으로 항상 가깝게 지낼 수 있습니다. 영적인 것은 육적인 것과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듯이 화가가 있으니까 그림이 벽에 붙어 있지. 이것은 육적인 생각이에요. 이성적으로 충분히 이해가 되는 얘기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자연 환경을 보면서 어느 날은 이렇게 밤에 포도나무를 쓱 옛날 젊었을 때 출장 가서 그 정원이 있어서 그 밤에 나가보니까 포도나무가 있는데 포도나무 잎사귀를 쳐다보면서 이 포도나무는 잎사귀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를 한참을 생각했어요. 또 은행나무 보면 또 잎사귀가 또 예쁘지 않습니까? 일본에 오니까 한국의 은행나무 잎사귀하고 비슷한데 조금 다르더라고요. 한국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다 모르게 디자인해 놓은 것이 이게 하나님이 아니시겠어요? 가을이 되면 단풍을 지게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은 참 멋진 디자이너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이것은 영적인 생각이에요. 내가 악착같이 일해서 돈을 모아야 나중에 떵떵거리며 살 수 있지. 이거 육적인 생각이죠. 내가 돈은 필요하지만 조금씩이라도 나누며 베풀며 살아야지. 이거는 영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육적인 생각은 처음엔 플러스인데 나중에 보면 제자리 또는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아요. 영적인 생각은 처음에 분명히 계산이 마이너스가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중에 보니까 플러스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제자리도 아니에요. 플러스가 되었어요. 성경에 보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된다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영적인 생각을 자꾸 하게 되면 내 영이 눈 뜨고 살아나요. 그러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내 영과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육은 영과 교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과 교제가 활발해지면 영적인 비밀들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물이 고이면 흘러보내고 또 샘물이 고이고 또 흘러보내고 하면 그 샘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지만 받기만 하면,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썩어버리죠. 받으면 주어야 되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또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말씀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전해야 하고 베풀어야 해요. 결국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은 자기가 새로워지는 것이고 더욱 새 것으로 얻게 되는 것이고 자신에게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되는 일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일들입니다. 남보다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임을 깨닫기를 바라요. 이렇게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물질적인 많은 축복을 주셨는데 거기에는 남에게 가야 할 축복인데 그것도 내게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누고 베풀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되는 것이죠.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 또한 큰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친형제들에게 불신당하고 상처를 받으셨지만 원망이라든가 섭섭한 감정 갖지 않으셨습니다. 마구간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은 어느 누구보다도 비천한 사람을 이해하십니다. 또 십자가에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예수님은 억울함 당한 사람들의 그 심정을 잘 이해를 하십니다. 많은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은 고난받는 사람들을 이해를 하십니다.
그러나 동생들은 더 이상 가족들을 오해하지 않도록 속히 유대로 올라가라고 예수님께 권면합니다. 다음은 육 절을 보십시오. 육 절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수님의 때라는 것은 그분의 수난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잔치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이렇게 예수님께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달란 말을 안 합니다. 이것은 기적을 베풀어 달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이때에도 예수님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때의 때는 표적을 통해서 그의 메시아성을 나타내실 때를 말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때라는 표현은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수많은 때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맞이합니다. 가야 할 때가 있고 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기다려야 할 때가 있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기다려야 하는 때가 꽤 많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왜 이렇게 더디냐고 생각합니다. 때를 무시하고 서두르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사람은 때를 아는 것이 지혜요 중요합니다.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특히 해야 할 말, 안 해야 할 말, 삼가해야 될 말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항상 때에 맞게 정확하게 움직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때에 대해 자주 언급하십니다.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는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라는 것은 영웅처럼 대접받고 환영받는 때가 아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를 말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그대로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죽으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썩어서 영양분이 되어줍니다. 그래서 새 생명이 태어나도록 영양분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 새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며 죽음을 맞이하신다는 것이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영광과 기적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당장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하지만 신앙생활은 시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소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나서 또 직장도 얻고 결혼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의 시간표에 맞춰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내 시간표에 맞춰서 복을 내려달라고 보챕니다. 자신의 시간표에 맞춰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과연 존재하시나? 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는 거지? 불평합니다. 모든 계획을 자기 중심으로 세우고 자기 중심적으로 시간표를 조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인정하고 그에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 시간표에 따라서 복을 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당기시고 싶다면 여러분 빨리 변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빨리 변하시면 하나님의 응답이 빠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변하기를 기다리면서 지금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움켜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당기고 싶다면 빨리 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품과 인격이 아름답게 변하면 하나님의 시간표를 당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어떤 분은 장로요, 권사요, 집사이고 교회 봉사도 많이 하고 베풀교도 잘하고 그런데 성품이 전혀 안 변하는 거예요. 자신도 이 부분에 너무 무지해요. 겉으로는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데 본인은 도무지 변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늘 불평과 원망, 비평과 비평과 비판이 많아요. 참 불쌍해요. 우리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아름답게 변화돼야 될 것입니다. 작년보다는 금년 새해 여러분들 아름답게 변화되기를 꼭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초점은 자신의 변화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성화되어 간다라고 하죠.
여러분의 인격에 향기가 나기를 바래요. 이 변화는, 이 성화는 내 안에 말씀과 성령이 계실 때 가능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데 우리 안에 있는 말씀에 비추어서 변화를 시켜 주십니다. 내 안에 계시는 말씀과 성령이 내게 영생의 축복도 주시지만 내 인격의 아름다운 변화도 시켜주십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사람의 특징은 그 사람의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뭔가 이렇게 사람들은 가까이 가면 먹을 것이 있는 곳에 사람들은 모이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가면 뭔가 영적인 양식이든지 향기나는 인격이든지 뭔가 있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기를 바래요. 까다롭고 까칠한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다 피하고 도망갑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본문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칠 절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예수님께서 세상의 행사가 모두 악하다 증거하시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핍박했습니다. 지금 세상은 많이 악해졌어요. 동성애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현재 세계 삼십일 개 나라가 동성애를 합법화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이 거의 포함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온 미국 대사가 동성애자입니다. 그는 남자 파트너를 데리고 부임을 했습니다. 동성애자, 트랜스젠더 등 차별하면 안 된다고 차별금지법을 만든 나라들이 어린이들 교육에서 이런 해괴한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라는 나라는 젊은이들 한 절반이 동성애자가 되었다고 해요. 어릴 때부터 성을 자기가 정할 수 있다, 그런 교육을 받으니까 우리나라도 차별금지법을 제재하려고 교회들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법이 제정되면 동성애를 죄라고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을 설교하기가 좀 어렵게 됩니다. 차별했다는 것이죠. 말은 그럴듯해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무서운 미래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상은 이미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어 있어요. 이미 악의 한계를 넘었습니다. 동성애자가 목회자가 되기도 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이런 것을 악이다라고 말하면 또 핍박합니다.
얼마 전에는 종교다원화로 시끌했는데 지금은 차별금지법으로 시끄럽습니다. 아이들을 길러야 하는 우리 입장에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인권을 굉장히 부르짖습니다. 근데 인권보다는 인간의 본질이 앞선다고 생각해요. 본질을 거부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아까 싸우다 보면 이해해 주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외롭습니다. 예수님도 외로웠을 거예요. 어찌 보면 인생의 본질은 외로움 그 자체입니다. 삶에서 고독을 느낄 때 그것을 특별하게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진리가 있다면 인생의 고독과 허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한 고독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을 때입니다. 확신하지 못하는 것이 심각한 일이지 홀로 있다는 것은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배우자가 옆에 있어도 자식이 앞에 있어도 사람은 언젠가는 혼자일 수밖에 없고 고독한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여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 삶을 넘어서 영원까지 가는 것이다. 죽음을 초월하고 이 길을 가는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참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 새해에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는 길이 외롭고 고달프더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다시 일어서서 말씀과 기도 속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